해가지고 드라이브를 쳐가지고 저까지 가가지고 그렇게 하는 방법인데, 정국장 이야기 그건데 이게 아웃되면 안 된다. 어쨌든 급박해가지고 아웃되지.
두 번은 못 치는 거야.
못 치지.
내보내는 우리 부장이 기술로 당구 치는 식으로 딱 때려 내보내고 난 내그 살아갔어.
아니, 그러니까 내보내는 거 내보내는데 2번 통과 저기 다시 못 치잖아. 그러냐.
잘못하면 내가 죽겠는데.
왜 죽어?
길게 나가 저 때려봐요, 저거. 길게 나가서 저 공격해야지.
저기 맞아요.
그럼 나가지 말아야죠. 그 앞에 나 4번이 맞추지, 6번이 맞추면 되지. 5번. 됐어.
저 문 앞으로 가면서 때린다 하고 나가봐.
5번 맞추는 게 나가면 된다. 자세는 있는데. 6번.
내보내.
아, 내보면 되죠. 8번 앞에 나가. 들어. 저 들고.
8번
밟고. 저 8번 앞에 다른 말 들고. 밟고. 이거, 아니, 이건 들고.
밟고, 다리를 밟고, 공을 먼저 밟고.
공을 먼저 밟고. 그래, 밟고, 그거 휘고 이래.
네, 밟고. 잊어버렸네,
순서를. 그래, 그래가지고 톡 친단 말이야.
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.
됐어. 이게 왜냐면 이 통타 때문에. 요거 마시면 두 번 칠 기회란 말이야. 됐어. 6번 통과. 2번 들어 있고. 2번 들고 아까처럼 6번 밟고.
절로 보내요.
자, 폴대로.
볼로.
폴대 보내는 거 여기도 넣어도 돼. 여기 나가지. 폴대 보내. 보내가지고 못 맞추면. 자, 요거 맞추면 이거 맞춘다 하고 와보.
두 번도 안
또 한 번 치라?
그럼, 두 번.
두 번 쳐요.
뭐 몇 번 치러 갔는데.
잘 치면 계속 치지. 요거 맞추면.
에.
옳지.
또 와요, 또 와. 한 번 더 쳐야 돼.
아, 저기 죽어 죽겠다.
또 오라고 한 번 더 투다 치잖아.
또 쳐야 돼요?
그리고 6번, 요 가까운 데로 보내, 요 가까운 데로.
앞으로 내보내. 일로 내보내, 일로 내보내. 네.
6번은 꼭 밟고, 공을 다, 아우, 씨. <laughs> 이건 또 맞.
핵개비, 핵개비.
보내, 보내.
또 내보내. <laughs> 저쪽, 다른 데로.
이건 하나 주지 마.
다른 방향으로, 저쪽으로.
아, 그냥 이제 오늘은 그냥
아니, 매번 뭐, 몇 번, 몇 번 모르고 파이지. 자, 완료.
어디
조금 폴대를 보고.
2번 건디지 마라.
자, 2번 맞춘 거네요.
건디지 마라.
폴대.
아, 맞춘 것도 못 맞춘다.
너무 가지 마라, 너무 가지 마라. 에이, 잘한다.
7번.
7번 쳐요.
8번.
어, 가기잖아.
여기 이제 10번만 못 나고 바로. 이거 붙이나?
이거 내보내자고.
아니요. 구이야, 그러구나. 이거,
그게 나갔잖아.
못 나가. 통과.
이게 통과했잖아.
8번 이게
그 집에 내보내라 하면서.
저 두 개가 통과했다. 두 개가. 2번은 해. 그래서 이 시대. 2번이네, 이거. 9번.
아, 세다.
5번 CM은 아웃이지.
힘들다.
아니, 그래야 자꾸 배우는 거지, 뭐. 통과. 10번 통과.
아주머니들이 잘 통과 잘하네.
자,
치시라니까.
1번.
2번.
1번 9번인데, 이만큼 내놓고 3번 앞에 가면 돼. 아이.
그지요?
예. 들어야 된다고.
2번 5번 밟고, 5번 먼저 밟고.
봐줘요, 봐줘.
자, 이 들고, 여기 딱 밟고, 엄지 밟고 딱 밟고, 이걸 여기 딱 새끼 밟고 딱 붙이고, 여기 붙지 않으면 안 나가.
딱 붙여.
돌아가기 있으니까. 맞춰가지고 또 맞으면 6번을 들어야 돼.
저래도 죽겠다.
5번 든 반칙이야.
5개. 이렇게 쳐야 되는데.
아, 6번! 6번!
이뻤나?
해가지고, 드라이드를 쳐가지고 저까지 가가지고, 그렇게 하는 방법인데, 정국장 이야기 그건데, 이 아웃되면 안 된다. 어쨌든 급박해가지고 아웃돼.
두 번은 못 치는 거야.
못 치지.
내보내는 우리 그전이 기술로 당구 치는 식으로 딱 때려 내보내고 난 내 그 살아갔어.
아니, 그러니까 내보내는 거 내보내는데, 2번 통과, 저기, 다시 못 치잖아. 그러냐, 안 돼.
잘못하면 내가 죽겠는데.
왜 죽어?
길게 나가 저 때려봐요, 저거. 길게 나가서 저 공격해야지.
이 저기 맞아요.
그럼 나가지 말아야죠. 그 앞에 나 4번이 맞추지, 6번이 맞추면 되지. 5번.
예.
그렇지.
아,
저는 5번, 9번. 됐어.
저 문 앞으로 가면서 때린다 하고 나가봐.
9번 맞추는 게 나는 못 봐. 그래가지고. 자세는 있는데, 6번.
내보내.
아, 4번 되죠. 8번 앞에 나가. 들어. 저 들고, 밟고, 저 8번 앞에 다른 날씨 가지고.
8번
들고, 밟고, 이거, 아니, 이건 들고, 공을 먼저 밟고, 요래 밟고, 그 힘 거야, 왜 순서로.
밟고, 다리를 밟고, 공을 먼저 밟고. 그냥 밟고. 잊어버렸네, 한번.
그래가지고, 속 친단 말이야.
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.
됐어. 이게 왜냐면 이 통타 때문에. 요거 마시면 두 번 칠 기회란 말이야. 됐어. 6번 통과. 2번 들어있어. 2번 들고 아까처럼 6번 밟고.
절로 보내요.
자, 폴대로.
올로, 올로.
폴대 보내는 거 여기도 넣어도 돼. 여기 나가지고. 폴대 보내. 보내가지고 못 맞추면. 자, 요거 맞추면 와요. 이거 맞춘다 하고 와보자.
그런가,
또 한 번 치라?
그럼, 두 번.
두 번 쳐요.
뭐, 몇 번 치러 갔는데.
이거 잘 치면 계속 치지. 요거 맞추.
에이.
옳지.
또 와요, 또 와. 한 번 더 쳐야 돼.
아, 저기 죽어 죽겠다.
또 오라고 한 번 더 투다 치잖아.
또 쳐야 돼요?
자, 또 치지. 통타 했거든. 요거 맞춰.
그 뭐, 빨간 거 다 줄게.
밟고.
또, 9번 들고, 6번 밟고, 가까운 데로 보내, 요 가까운 데로.
내보내, 밖으로 내보내. 일로 내보내, 일로 내보내. 네.
6번은 꼭 밟고, 그건 다, 아우, 씨. <laughs> 이건 또 맞춰.
핵개비, 핵개비.
내보내.
또 내보내. <laughs> 저쪽, 다른 데로.
이건 하나도 못 나와.
다른 방향으로, 저쪽으로.
아, 그냥, 이제 오늘은 그냥.
아니, 매번 뭐, 몇 번, 몇 번 모르는 사이들. 자, 완료.
거기 배웠지.
조금 폴대를 보고.
2번 건드지 마라.
자, 2번 맞춘 거네요.
건드지 마라.
폴대. 8번.
아, 맞춘 거 또 못 맞춘다.
너무 가지 마라, 너무 가지 마라. 에이, 짜증나.
7번. 8번. 8번.
나간 기잖아.
여기 이거 10번만 못 나고 다 나와. 이거 붙여놔.
일로 내보내갖고.
아니요. 굴려야 이거
저기 나갔잖아.
못 나가. 통과.
아니, 이게 통과했잖아.
바로바로 이게 나.
그 집이 내보내라 안 와서.
아니래요. 2번은 내. 그래서 이 시대 2번이네, 요.
아, 세다.
5번 CM은 아웃이지. 이 심저저.
아니 그래야 자꾸 배우는 거지 뭐.
통과. 10번 통과.
아주머니들이 잘
쪽으로.
치는
1번.
2번.
1번 9번인데 이만큼 내놓고 치고. 자, 3번 앞에 가면 돼. 해가지고 드라이브를 쳐가지고 저까지 가가지고 그렇게 하는 방법인데 경국장 이야기 그건데 이 아웃되면 안 된다. 어쨌든 급박해가지고 아웃되지.
두 번은 못 치는 거야.
못 치지.
내보내는 우리 무전이 기술로 당구 치는 식으로 딱 때려 내보내고 난 내 그 살아갔거든.
아니 그러니까 내보내는 거 내보내는데 2번 통과 저게 다시 못 치잖아. 그러니 안 돼.
잘못하면 내가 죽겠는데.
왜 죽어?
길게 나가 저 때려봐요 저거. 길게 나가서 저 공격해야지.
이 저기 맞아요.
그럼 나가지 말아야지요. 그 앞에 나 4번이 맞추, 6번이 맞추면 되지. 오 나갔나?
3번 나갔어.
때려가 내보내고.
5번이 왜 명진이 치는데 그것도 치는. 그렇지.
아,
저는 5번, 9번. 됐어.
저 문 앞으로 가면서 때린다 하고 나가봐.
9번 맞추는 게 나는 좋다. 그래가지고. 자세는 있는데, 볼을 먼저 밟고, 자, 이 소리도, 여기 딱 밟고, 엄지발가락 딱 밟고, 요걸 여기도 딱 새끼발가락 딱 붙이고, 여기 붙지 않으면 안 나가.
저. 딱 붙여.
그래가지고 치니까. 맞춰가지고 또 맞으면 6번을 들어야 돼.
저래서 죽겠다.
5번 든 반칙이야.
다시 돼. 이렇게 쳐야 되는데.
6번!